보존과학이란 과학기술을 적용하여 문화유산과 박물관 자료의 장기적 보존과 보호 방안을 연구하는 분야입니다. 행정중심 복합도시 세종에 위치한 국립박물관단지는 5개 박물관으로 구성되는 국내 최초의 복합박물관단지입니다. 보존과학부는 현재 입체, 평면, 디지털 자료를 보존하는 보존과학시설을 운영하고 있으며 추후 분석실, 사진 및 미디어 보존처리실, 환경관리실, 방사선실 등 재질과 분야에 따른 보존과학 공간이 생길 예정입니다. 그럼 국립박물관단지에서 보존과학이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전시 중인 자료의 상태를 확인하거나 보존 처리를 진행하기 전 대상의 상태 조사를 다양한 방법으로 실시합니다. 육안 관찰 방법으로 형태, 크기, 중량 등을 기록하고 필요에 따라 다양한 과학적 조사를 통해 보존 필요 여부를 판단하고 있습니다. 건축물이나 높은 위치에 있는 자료의 경우 드론 촬영을 통해 3차원 실측이나 모니터링을 진행하기도 합니다. 소장 자료 등의 아카이브 구축을 목적으로 3차원 광학식 스캐너를 이용하여 디지털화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3차원 스캐너로 취득된 데이터는 노이즈 제거, 정합, 병합, 폴리곤 메쉬 모델링 등 2차 가공을 통해 완성됩니다. 이렇게 제작된 데이터는 형상 분석, 복원, 복제, 전시 또는 교육 등에 활용하고 있습니다. 보존 처리는 형태에 따라 방법이 다양합니다. 입체 자료의 경우 일반적으로 세척, 접합 복원, 색맞춤 순서로 진행합니다. 세척은 건식 세척과 습식 세척으로 나뉩니다. 건식 세척은 표면의 오염, 이물질을 물리적으로 제거하는 방법입니다. 붓이나 핀셋, 메스 등 다양한 소도구를 사용하거나 자료의 형태에 따라 바람을 통해 제거하기도 합니다. 습식 세척은 고착되어 물리적으로 제거되지 않는 오염물을 화학적인 방법으로 제거하는 방법입니다. 증류수 또는 에틸알코올, 자일렌과 같이 다양한 유기화합물 등을 사용하여 오염물을 제거하게 됩니다. 일부가 탈락되거나 파손된 자료의 경우에는 접합과 충전을 통해 형태를 복원하고 물리적인 강도를 부여하게 됩니다. 세척과 복원이 완료되면 해당 부위가 이질감이 없도록 주변부나 사전 정보를 바탕으로 색맞춤을 진행합니다. 이러한 과정으로 입체 자료의 보존 처리가 완료됩니다.
고서화부터 근현대 자료까지 폭넓은 평면 자료를 보존하고 있습니다. 평면 자료의 보존 처리 과정은 해체, 세척, 보강 및 결실부 복원, 건조, 장황 순으로 진행됩니다. 보존 처리에 앞서 해체 작업이 필요합니다. 서적의 경우 장정을 해체하여 표지와 내지로 낱장 분리하며 액자는 보호체 제거 등 관련 작업을 실시합니다. 세척은 건식과 습식으로 나뉘며 건식 세척은 양모, 붓, 지우개 가루, 스펀지 등 소도구를 사용하여 종이 표면의 먼지와 이물질을 제거합니다. 건식 세척으로 제거되지 않는 오염물은 증류수를 이용하여 습식 세척을 진행합니다. 습식 세척은 자료에 사용된 잉크가 용해되거나 변형되는지 확인 후 시행합니다. 필요에 따라 화학약품을 사용하기도 하는데 이 경우에는 다시 증류수로 세척하여 잔류 약품을 완전히 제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척이 끝나면 찢어지거나 결실된 부분의 안정성을 높이기 위해 보강, 복원을 실시합니다. 이때 사용되는 종이는 보존처리 대상과 재질, 두께, 밀도 등 특성이 유사한 종이를 사용합니다. 메움지는 결실된 모양대로 섬유올을 풀며 중성의 접착제를 이용하여 평평하게 붙입니다. 이때 자료 표면에 접착제를 오남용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실부 메움을 진행한 후에도 자료가 안정하지 않으면 배접을 실시합니다. 이후 자료의 구조 안정화를 위하여 프레스기나 건조판을 이용하여 건조합니다. 보존 처리가 완료된 자료들은 본래의 형식에 맞게 장황하여 마무리합니다. 현재 보존과학부는 근현대 자료를 중심으로 특화된 보존 처리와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추후 수집될 근현대 자료와 고고자료, 미술작품 등 다양한 성격의 소장품들에 대해 연구하고 과학적 보존과 관리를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